어, 잠깐만, 이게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네? 어, 깜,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맵이 좀 바뀌었네요? 음. 어, 엘키네스님도 한 오십육이었네, 모험가 등급이. 나랑 이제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네. 음. 오십오부터요? 오십오부터 지옥이야?
어느 좀 퍼질 수 있을까?
한번 돌파 한번 해보자, 그러면. 어디 보자. 모험가 돌파 네 번째. 오, 인연도 두 개 주네. 어, 인연도 두 개를 주네. 어디니? 백원석. 여행자 피가 없네. 이 전기잖아. 라이덴은 가면 안 되겠죠, 그러면? 라이덴은 안 되고. 아니면 라이덴만 그냥 서포터로 그냥 가지고 갈까? 뺄 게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닐루 정도? 여행자는 있는 게 나을 것 같고. 가보자. 차라리 닐루를 빼고 라이덴을 넣자.
출정할 시간이다.
게다가 이거는 솔직히 이것만 끌고도 개사기.
포영 간파.
음, 저것만 끌고도 진짜 너무 사기임, 라이덴은. 아, 얘네들 레벨 구십이네. 봐봐, 이거 진짜 사기임. 음,
자, 핫.
이것이 바로 저격이다.
전부 다 보인다.
여기서 이러고 있어도 죽잖아, 얘네들.
짜잔.
안 죽네. 방패네? 아, 방패네? 어, 미안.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어.
무념 단절.
와, 졸라 세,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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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거? 어디까지 올라고? 얘, 니 어디까지 오는데, 뭐, 어디, 어디를 잡아야 되냐, 이거? 얘부터 잡을까?
도망칠 수 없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아, 쉴드 저거 못 뚫는구나. 아, 이거 안 되는구나.
징벌의 빛.
음.
퍼져라. 자, 하, 모두들 힘내세요. 흩어져라. 어이, 공연 시작.
물 주자, 물.
짜잔!
아!
봐봐라, 뭘?
어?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어, 잠깐만, 이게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맞네? 어, 깜짝 놀랬다. 뭐지? 아래쪽에 길이 있던가?
와우.
이거 길인가? 보스 웬디는 모르겠어요. 어. 어? 아, 이게 이 길이네? 어? 길이 아니네? 뭐야 저거? 뭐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일로 갔어. 이게 한계란 말이야. 더 이상 못 올라간단 말이지. 저거 잡아야 되나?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맵이 좀 바뀌었네요. 음. 여기서부터는 맵이 좀 바뀌었네. 뭐야, 죽은 거냐?
기억했어.
아, 물속성이네? 똑같다고? 왜 나 다른 거 같지? 이런 게 있었던가?
헐, 헐.
그런가? 나 왜 이거 처음 오는 거 같지? 아니, 원래 여기로 가서 저기로 가야 되는데 이거 아무리 봐도 저 위로 갈 수 있는 그게 아닌데, 이게 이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 길 맞아? 저 뭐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다 잡아야 되나? 나 그때 이거 안 잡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포영 간파.
뭐지? 너무 오랜만에 와서 기억이 안 나는 건가? 왜 이, 나는 이 여기서 헤매고 있는 거요? 아, 저쪽인가? <laughs> 아, 아하, 여기구나. 나는 방금 뭘 한 거지? 어? 왜 여기서 나는 헤매고 있었던 거야? 입구가 이쪽인데 나는 왜 반대쪽으로 가고 있음? 어, 이거는 길치가 아니라 방향치인데? 어이가 없구만. 응?
손에 손잡고.
한 마리가 더 있네.
야,
어, 피해.
망연!
아, 졸라 아프네, 진짜. <laughs> 뭐지, 이거, 이거 나 모험 등급 올리는 거 맞나 모르겠다. 어, 이거 올려도 되나, 이거? 이러다가 나 이거 다 죽는 거 아니야? 어?
징벌의 빛.
전부 다 보인다고.
아야. 에이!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딜이 왜 이래?
어이?
딜이 이상해.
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
이러다가 우리 다 죽어.
아야, 봐봐라. 어이?
아, 방향치 의외로 많아요. 어. 내 동생도 방향치야. <laughs> 같은 길인데, 똑같은 길인데 왔다가 가면은 다른 길 가. 어. 방향치 의외로 많음. 음.
침착해. 따라갈 수 있어.
아, 길 똑같네. 음.
자, 공연 시작.
오우, 위험했다. 맞네. 똑같은 길이네. 음, 난 이 길을 왜 처음 온 것 같은 다른 길로 인식을 했을까? 음, 똑같은, 똑같은데. 오야. 안 잡아도 된다고 했잖아? 음. 그럼 굳이 잡을 필요가 없지. 음. 야, 난 뒤에도 눈이 달렸어. 어, 어떻게 화살 날라오는 것까지 다 피하냐. 어, 얘네들 벌써 레벨이 구십이다.
도망칠 수 없다.
어?
헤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와, 졸라 아파. 야, 너무 아파, 이거.
짜잔! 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 어이?
어? 에이, 어떻게 저격하려고? <laughs> 저격 뭐 어떻게 하실라고? <laughs>
어이?
어, 죽는다. 어야. 아니, 알피지를 왜 가져와? <laughs> 알피지를 뭐, 뭐 죽일 일 있어? 아, 아, 혹시 배그? <laughs> 배그에서 알피지 들고 저격하실라고?
어이? 흩어져라! 퍼져라!
아씨, 피하고 앉았네?
힛, 호이? 망연! 여긴 종점이 아니야.
어! 큰일 났다. 살리면 그만이야. <laughs> 살리면 그만이야. 피 채우면 그만이야.
준비됐나요? 공연 시작!
어, 어이가 없네. 졸라 어이가 없네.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이거 라이덴 쓰고 싶어도 라이덴 못 쓰잖아, 이거. 어?
포영 간파.
아니 이거 번개 딜이 낫긴. 아, 쓰자.
지금이 정멸의 시간.
생각해보니까 이거 다음에 큐브잖아. 큐브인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었을까? 어. 아, 이거 이거 보스를 위해서 궁 아껴둔 거거든요. 라이덴 단점. 궁 한번 끌고 나면은 불? 불이라고? 저번에 번개였는데? 내전인데? 어.
징벌의 빛.
손에 손잡고. 얍. 세상이 날 거부하는 건가?
못 살리네. 어. 어? 아홉 시네? 어, 이거 잡고 블루 아카이브 하러 갑시다. 음. 아홉 시네요.
기억했어.
벌써 아홉 시였구나. 음.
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나갔네. 아, 아니, 미친, 미친놈아. <laughs> 어.
자, 후루루.
졸라 아프네.
어이, 어이,
얼음이 불하고 번-, 아, 그 말이고, 속성 말하는 거였구나.
퍼져라. 앗,
아, 아직 못 살린다. 아직 저거를 못 살려.
기운 차리세요.
와씨, 오랜만에 봐갖고 내가, 내가, 내가 착각했네.
헐, 힉, 이따가 좀, 헐,
도망칠 수 없다.
원충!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합방! 이런 개떡 같은 녀석. 어딨어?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풀로, 풀로 해야 돼, 이거?
헐, 기억했어.
한 개,
네, 헐, 닷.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두 개, 세 개.
헐, 헐,
징 터무니없군.
아, 터무니없군, 진짜. 터무니없게 너무 아프다. 어어, 어어.
헛,
히히, 맞춰봐. 미히, 맞춰봐. 못 맞추잖아.
자, 모두들 힘내세요. 헐,
폰타인은 서브 시, 시대의 가능성이 있다.
힛, 닷.
아, 됐다. 자, 이 년 한번 열어봅시다. 어, 오십일 됐네. 오십일 됐어. 음. 모험 등급 수령. 오십일. 이건 뭐임? 아, 왕실시계네? 과연 뭐, 뭘 줄라나? 어? 원충 줬네? 오, 야, 이거 원충을 주네? <laughs> 야씨, 원충을 여기서 주네? 어, 양레 두 개? 어, 괜찮은데? 어? 엄청난 꿀인데, 이거? 원충 시계를 여기서 봤네?
기도합시다. 사성 나오기를 기도합시다. 음, 이거 실법이랑 단법이랑 차이가 없다고 했는데 이거 단법이 손해인 것 같기는 한데, 근데 나 이거 참지를 못하겠다. 이거 열 번 모으는 건 너무 오래 걸린다. 보라색 주세요. 와우, 보라색 나왔어요. 캐릭터 주세요. 씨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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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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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클레이가 나왔지?